언어인지 수리력 향상 프로그램은 청각, 언어장애인을 위한 언어훈련 소프트웨어입니다. 주의집중장애, 발달장애, 학습장애, 정신지체 등 지적기능이 열악한 아동과 노화나 치매 등으로 인지가 불편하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적합합니다. 재활과 교육 및 치료가 가능한 멀티미디어 기반의 언어치료 및 인지교육의 재활 솔루션으로 언어, 인지장애인에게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현재 유수의 대학병원과 치료실에서도 언어인지 수리력 향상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언어인지 수리력 향상 프로그램은 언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10.1인치 태블릿 PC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제품 외에 다른 프로그램의 추가적인 활용을 위해 안드로이드와 윈도우 dual OS 제품으로 보급됩니다. 내장 메모리 64기가이며 필요시 128기가 외장 메모리 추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USB 잭과 HDMI 미니포트 다기능 터치패드가 있으며 무선 미러링 기능이 있어서 외부 출력 모니터와 연결하여 사용하면 다수의 사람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태블릿과 별개로 도킹 키보드가 있어서 태블릿과 키보드를 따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보관용 파우치와 터치펜, 교재 3종 3권을 함께 제공합니다. 언어인지 수리력 향상 프로그램은 윈도우에서 실행되는 제품으로 윈도우로 들어가야 합니다. 전원을 켜면 언어치료와 인지훈련 두 가지로 프로그램이 나누어져 있는데요. 필요한 프로그램을 클릭하여 실행합니다. 언어인지 수리력 향상 프로그램은 처음 사용할 때 사용자 이름을 등록하여 사용자별로 학습 난이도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인지훈련은 6개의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감각기능 향상, 지각 변별력 향상, 주의 집중력 향상, 주의 지속력 향상, 기억력 향상, 사고력 향상, 이렇게 6가지 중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각 영역별로 4개에서 5개의 프로그램이 게임 형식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학습하고자 하는 주제를 선택한 후에 사용자의 수준에 맞춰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언어치료 프로그램은 문장 완성하기 활동과 알맞은 설명 찾기 등 낱말과 문장의 이해와 표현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명사, 동사와 형용사, 알맞은 설명 찾기, 낱말 범주화, 꾸미는 말 등 문장의 길이와 의미에 따라 단계별로 100문항씩 총 1320문항의 학습이 가능합니다. 퀴즈 형식으로 되어 있어 재미있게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수리력 향상 프로그램은 난이도별로 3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의 읽기, 쓰기, 더하기 나누기의 기초부터 시작해 여러 가지 도형 익히기, 패턴 익히기, 화폐 단위 익히기 등 일상에 필요한 수와 관련된 기본적인 개념을 학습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애인에게 실생활에서 유용한 도움을 주는 인지재활에 좋은 제품입니다. 제품 가격은 90만 원이고 정부 지원 80%로 일반 장애인 대상자는 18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 기초수급 대상자와 차상위 계층 장애인은 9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